이공이사 피더블유에스 코리아 Phase 원 Grand Final Day one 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오프라인이에요.
아, 오프라인.
네. 자, dpluskia 그 부근 쪽으로 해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소리 듣고 있습니다.
자, 예,
음.
루키.
본인들이 먼저
와우! 자, 서울이 루키를 자, 먼저
오!
오랜만에
잡아내고 끊어먹는 그림 그립니까?
음. dpluskia 디바인 티엠 쪽에서 흘러들어오는 거 다 체크해주면서 일단 서울을 잃긴 했지만 나머지 세 명을 이용해서 싸움을 좀 잘 만들어주고 있죠?
네. 와! 네, 디바인 팀 여기서 아웃되었습니다.
야. 자, dpluskia 이제 많은 팀들을 좀 무너뜨리면서 안쪽에 단차 쪽으로 진입해야 되는데 사실 주도권이 좀 없는 상황이 됐고요.
음. 그대로인데요. 눈앞에 지나가지 말래요.
네. 자, 바로 지금 정리되고 있고 지금 여기는 엑스퍼트 선수가 까치를 잡고
어, 근데 촘촘하게 연막을 더 치고 들어왔어야 되는데 물자 상황이 좋지 않은 것 같죠?
아하.
네.
그렇죠. 그리고 반대편에서도 쏴주기 때문에 사실 이 성벽 자체를 무너뜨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규현도 기절각인데요, 이거.
네, 지금 오르카. 자, 위로 지금 던져주고 있는 상황이고
오!
하나 더.
규현 선수 하나 더 하나 더.
아, 그래도 버텼어요.
와, 체력 보세요.
와와와와와. 야, 아니 잘
야!
아,
끊어요.
네.
e스포츠 프로.
네, 기가 막히게 지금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결국엔 근데 대세는 누가 가져가느냐?
네 명 유지되나요?
역시 아즈라입니다.
어?
아, 그리고 dpluskia.
계속된 싸움인데.
아, 이게 안방만 이미 아지라
아우! 야, 댕체.
야, 방금.
펜타그램과 일레븐 e스포츠가 있었거든요.
네, 이거 수류탄 거리 나오죠, 이거.
예.
자, 스타로드 지금 쓰러진 상황이고, 네, 수류탄 위에
오? 어, 디플러스 기아 위험한데요?
그대로
까치까지 와 무너졌어요. dpluskia 여기서 아웃됐습니다.
네, 디플러스 기아.
자, 서울 후회 없는 경기력 네, 부탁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부탁해 했는데 아, 서울 지금 조금 어려운 상황인 것 같긴 해요.
네,
플러스 기아가 뭐 일 위를 기록한 적은 없지만 피니시 포인트를 얻는데 성공하긴 했었거든요.
음,
그때 그
네,
아하,
기량까지만 끌어올린다면 이런 장기전 열다섯 매치를 치르는 대회 안에서는 다른 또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오,
아,
회전할 수 있는 각을 계속 길게 가져가면 정보가 없잖아요.
네. 자, 그럼 규현이 받아쳐주고 싸움
어?
자, 규현이.
펼쳐지는데요.
그래서
자, 위에서
아, 스타로드!
출발합니다. 스타로드식 찌르기!
와와와와와와와와 완전 빵! 야!
자, 이거 후송해야 될 것 같아요, 까치를.
예, 예.
네.
까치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줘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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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은혜 갚습니다.
예.
여기서 살려주면요.
일전에도 까치 살려놨더니 까치가
음,
네.
큰 거 해줬었거든요.
그렇죠. 지금 일으켜 세우면서 추가 킬까지 기록하고 있고.
맞습니다. 아직까지 세 번째 자기장이기 때문에 구급상자를 쓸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해 보입니다.
어.
음.
네, 지금 바로 고급 상자 지금 활용까지 해주면서.
야, 최악의 상황을 다시 한번 기회로 잡아냈어요.
네.
곰이 계속해서 선수들에게 학살당하는 걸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네.
그렇습니다.
뒤쪽 잘못 깜빡 체크 못했다가는 곰이 와서 할퀴면 그냥 스쿼드 멸망입니다.
음. 음. 네.
네.
아, 그리고 dpluskia 일레븐 e스포츠가 떡하니 버티고 있으니까 그쪽을 노리는 게 아니라 까치가 이제 살려준 은혜를 갚기 위해서
네.
음.
계속 정보를 물어다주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비어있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이쪽은 길이 열려 있습니다.
어?
이
아하.
네.
산을 타고 올라가시면요, 제가 곰을
우와.
네.
네.
꼬셔놨으니까 곰은 이쪽으로 오지 않을 거예요.
와, 그 까치 목소리가 아니라 곰 목소리 같은데요?
그게 바로 나.
<laughs> 네, 목소리가
예. 그래가지고 예, 예.
네.
예, 까치 목소리 같지 않아가지고 곰이 여기 있습니다.
아, 아, 네네네.
어.
네.
네.
어, 약하자체!
야, 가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사람 살려!
아, 근데 아, 캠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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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프.
살려줘, 사람 살려줘, 살려줘.
야.
어.
아예 한 번, 예, 지금 발톱에 할켰는데 빈사 상태가 됐어요.
아, 미끼가 될 뻔했어요. 아, 저 봤어요. 예, 아까 전에 하이키는 거 저 봤어요.
네.
아, 야,
와, 아, 깜짝 놀랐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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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닝!
어허허, 어, 이제,
와!
야야야야야야! 안돼, 살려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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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우,
오, 야, 곰까지 잡아요? 야, 베어헌터? 어,
규현 확kill 시켰습니다.
어?
어, 로키도 올라왔어요.
그렇죠. 레이닝 선수는 동굴에서 지금 자랐고 지금 나오는데
어?
그래서 로키가,
위에서 하나. 자, 잡아내고 있어요.
아, 기절로그를
로키 정리.
자, 자,
뛰었어요.
자, 위에서는 하나 지금 기다리고
그러면
어 이거 이거 스타로드가
상황.
아,
자, 위로 들어오고 있는 헬라.
스타로드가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디바인 팀.
어, 이거 살리는 게 맞나요? 저는
음,
네. 자, 살림 판단하고 있어요.
어, 네, 타이밍이 또 연막이 펴져 있으니까 자, 자, 서울을 끝까지 살려주면서 네, 어, 지금부터 투척물 그 자기장 등지고 돌아오는 거 체크가 됩니다.
네. 레인이 혼자입니다. 서울 살았어요. 자, 야야야야. 네.
맞습니다. 여기서 헬라가
자, 헬라가 헬라가 비구공 하나
아, 피구공으로 계속
피구공으로.
하나.
녹이고
근데
자, 옆에서 서울이
있어요.
여기서 대현 선수가 기절당하면 왼쪽 날개가 잘려요.
서울이. 머리 머리 머리.
그리고 레이닝이 레이닝이
그러면 레이닝이 튀어나와요.
자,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래쪽에서 진짜 곰이 인간이 돼서 나올 수 있거든요.
위에서 하나.
자, 서울을.
자, 헬라가 지금 봐주고 있는 상황에서 헬라 잡아내고 디티엠 둘.
어.
자, 이 안에서 오!
디바인 팀 위에 잡아냅니다.
와, 그리고 dpluskia 인내심이 대단합니다. 제발 우리 치킨 한 마리면 됩니다.
음, 네.
한 마리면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갖고 기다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똘똘 뭉쳐서 안에서 나오지 않으니까 비에스지가 dpluskia 쪽을 공략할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음. 음.
기절 당하는 순간 비에스지가 설계를 하겠죠. 그런데 아, 그러니까
어.
와, 서울.
쳐다보지 말라 이거예요.
네.
네, 서울인 이엔드를.
우리 세차종이니까
어?
자,
쳐다보지 마.
그래서 기절로그를 한번 뽑아가지고 dplus기아도 올라가는 모양새가 매, 미니맵 방송에서 보이거든요.
경쟁자, 경쟁자. 네. 경쟁.
dplus기아가 내려가면서 비에스지를 밀어 넣어두고 일레븐과의 싸움을 부추기면서 다시 한 백 스텝.
네. 음.
아, 이런 유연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베이스 캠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아, 차 있어.
넣어볼게.
아, 넣어봐, 넣어봐.
야, 디귿자 한 칸 더 들어오고 에포로.
야, 뒤로 빠진다, 뒤로 빠진다. 같은 팀인 것 같은데?
다른 팀이었어.
같은 팀인 것 같아.
없어. 다 빠졌나봐.
다른 팀 아니야?
빠졌나봐.
빠졌어, 빠졌어. 뒷연막으로 빠졌어.
아, 확인했어.
요
dpluskia 비에스지 싸움 지금 잘 있습니다. 자, 체력 좀 많이 빠졌고요.
네, 스타로드가 먼저 한번 푸시를 해주고 조금 더 안쪽에 들어가 있는 서울.
음.
호진아, 조심해.
아, 확인했어.
안 죽어, 안 죽어.
일평가 차 붙였다. 야, 야, 밀러 간다, 밀러 간다, 밀러 간다, 일평으로.
입구에 연막 하나 쳐둘게 이거.
확인했어.
확인했어.
우리 힐.
나 걸어놓을게.
수류탄 먼저 뿌려서 대응.
여기는 지금 서울 선수가 지금 봐주고 있어요. 지금 네 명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힘을 줄여줄 생각인 것 같아요.
하지 말고 지금부터 자리 찾아, 아지라.
지금 양쪽 모두 다 힘을 줄여주면서 dplus기아는 치킨을 먹을 수 있는 빌드업을 해주고
지금 일 핑 사람 있어.
알겠어.
있고요.
근데 점핑 정도?
디에스
아즈라, 아즈라, 이거.
자리 쓸 거면.
확인했어. 조급해하지 말고 비에스지가 괜찮아, 얘들아.
차 내려오고.
아, 괜찮아. 아, 우리 안 급해.
내가 커버 다 돼.
왼쪽
어, 커버 다 돼, 내가.
야, 지금 일 핑까지 차 내려왔다.
아, 우리 하나도 안 급해.
있는 거죠. 어, 사격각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일 핑.
어디가
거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나이스. 어,
영향자 걱정하고 아질 하나.
사 번 아지라.
아즈라, 라스트 하나, 너네 포탑 라스트 하나.
자, 근데 dpluskia 입장에서도 이렇게 일방적으로 비에스지가 점수 장사하는 거 꼴 보기 싫거든요.
아, 안 보여.
네.
음, 참 많아.
젠지 확인. 대다 써줄게. 젠지 기절.
이제 하나 기다려.
자, 들어오면
다나 삼 핑으로 서클 준비한다.
비슷한 기절 이거.
오케이.
dpluskia Starlord 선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흐르거든요.
얘들아 사 번에 비에스디 나와야 돼요.
아.
다, 다 나와, 나와야 돼.
드디어.
사 번도 나와.
다, 다나 삼 핑 집 뒤에 있어.
사운드 조용 조용.
그 필이야, 그잘.
붙어줄게.
나 빠질게.
야, 이거 양쪽에서
멀리 다나 킬 뺐을 거고.
확인.
유씨 몇 남았냐?
씨씨 몰라.
다나 머리 한 대.
하나씩 하나씩 팀의 힘을 줄여주면서
음.
네.
본인들의 치킨을 먹을 수 있는 완벽한 식탁을 지금 꾸리고 있습니다.
dpluskia 지금 피제스가 보입니다.
이거 이거는 dpluskia 이 위까지도 가능해요.
네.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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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
다나 삼 핑 집이야, 정호형.
한 번만. 음.
피아와.
사 번 뛰어 올라간다. 연막 치고.
확인했어.
머리.
야 비에스지.
이거 안 보여. 이거
우리 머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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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 보여 이거.
천천히 살릴 수 있어.
어.
괜찮아.
우리가 연막 쳐야 돼. 머리 본다, 나 이거.
야, 연막 좀 해야 돼. 어.
연막에서 연막에서 해.
뒤에 연막
아
터치 가능 터치 가능 터치해줘.
이용하면서 콜하려고
확인했어.
비에스지 우리 쪽 밀러 오겠다.
머리 차 끌고.
확인했어, 확인했어.
사 번에서 볼 거야.
차 타고 한 명 더 와줄래? 뭐라 볼 듯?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가봐, 가봐.
입장에서도 지금 주변부에 있는
폭 들어오는 거 조심해.
어디까지 온지 몰라.
다나도 연막 쳐서 못 봐줘.
이거 체크 좀 해줘.
연막 좀 필게.
어디까지 온지 몰라.
미라도 삼 핑 쪽으로 내려갔어.
아 바로 내밀어 볼게. 다나 끝났어.
끝나, 끝나고 확인했어.
네, 그리고 dplus기아는 안쪽 안쪽 안쪽을 계속 가져가주면서 어떻게든 자리를 먼저 가져가는 이 플레이.
아직 웨포 있어, 그리고.
네.
젠지전화 기절. 조금 적극적으로 봐도 돼, 이거 그러면.
야 쟤네 둘기절.
시 조심.
기절.
자, 분위기 좀 판사리 팀은 혼자 남아서.
자, 이러면 dpluskia 입장에선
어.
아 정호 형,
점프 쏴줘야 돼, 삼 핑.
그리고 나서 이제 약간의 삼국지를 그려야
형이 북쪽 봐줘.
그쪽 확인했어.
되는데 지씨를 정리하면
젠지 견제하면서 북쪽 봐줘. 내가 비에스지 볼게.
음, 확인했어.
디플러스 기아가 없으니까 이걸
이제 봐줘야 돼, 지금 간다.
봐주고 있어.
어떻게 용병을 써야 될지 그 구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dpluskia 잘 풀어나오는 이 위권까지 꿰찰 수 있는 상황을 만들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서울의 위치가 지켰거든요.
필이야. 잡아할 수 있어.
봐주고 있어.
삼 핑까지 왔어. 삼
나 북쪽
어.
핑 둘.
본다.
삼 핑 하나 기절.
단편 기절 확인했고, 나 그대로 확인했어.
삼 핑 하나 더 있어.
그리고
어, 여기서 그대로 볼 거야, 나 이거. 일 번 그대로.
지금 살려도 회복이 안 돼요.
클리어.
네, 서울이 돕니다.
그냥 계속 그냥 앞으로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에더 있는 쪽으로 지금 달려들고 있는 상황이고.
자, 정서클 완벽하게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피날레가 피날레가 음.
네, dpluskia 지금 돌아오는 선수, 피날레 선수의 위치.
자, 킬러!
마지막 변수는 피날레예요.
피날레가 돌아요.
킬러!
자, 킬러가 들어가자. 아, 모르면 어, 야, 야, 걸렸어요.
어, 예, 예. 네네.
구상 있어?
풀어줄게, 풀어, 풀어줄게. 기다려봐. 안 된다고, 지금.
야, 나피 상태, 나피 상태. 나 밀론다.
열세 발.
왼쪽 기절, 왼쪽 개피, 왼쪽 개피.
내 앞에 하나 더. 내 앞에 둘 다, 내 앞에 둘 다가.
못 해줘, 못 해줘.
못 도와줘.
어, 그런데 까치가 까치가 지금 새벽 기절.
지금 되면서 까치 까치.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사 번일 거야.
천천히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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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아, 아닌가?
사 번 확인했어.
붙어봐. 조용 조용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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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봐.
위치 봐봐. 어.
어.
왼쪽 와봐. 회사 파봐.
킬 먹어, 최대한, 그냥.
천천히 호진아 천천히.
어, 찾아보자.
폭 가볼게.
오른쪽 끝에 없지?
야, 내 앞에, 내 앞에?
비비비비.
내 앞에 있다.
아,
오.
디플러스 기아.
우와, 대역전 스토리 정말 힘든 상황에서 마지막 경기까지 치킨을 가져가면서 이 위 자리 괜찮은 구십팔 점이에요.
야, 이게 사실 이 위까지 올라가는데 가시밭길이 얼마나 길었습니까?
와! 지옥길이었죠.
네.
네, 현실은 지옥이었습니다.
야, 지옥에서 지금 손을 뻗어서 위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금 절벽을 짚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그렇죠. 네, 영화 편 찍고 있어요. 레버넌트.
네, 조심스럽게 기다리니까 예, 치킨이 나왔는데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왔거든요, 많은 팬분들이.
아니 어디 갔다 온 거예요?
이 정도로 네.
네, 아니 Starlord. 우와, 구십팔 점, 일 위와의 점수 격차 얼마 안 나요 여기서.
네, 이종호 선수의 그 눈시울이 촉촉해지고 있어요 지금.
와, 그렇죠. 그 감각이 살아나는 거죠.
야, 이 정도로 이게 또 닭을 고아내면요.
우와,
사실 이 정도면 뼈도 그냥 다 으스러져요.
네,
야, 근데 dpluskia 기아가 진짜 중요한 타이밍에 치킨을 먹었고요.
그렇죠.
이 과정이 조금 더 더 정교해지면서 마지막 두 개 매치가 좀 더 기대가 되는 dpluskia 기아를 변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이 그렇죠. 저 드디어 Starlord 이제 대종호 모드가 나오나요? 대대대로 끝나나요 오늘?
네, 사실 dpluskia 기아가 이 정도 점수까지 올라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지분을 맡고 있던 건 역시나 서울 조기열입니다.
자, 우승과 피지에스 주인공 누가 될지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마지막 열다섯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랜드 파이널 마지막 매치는 에란겔입니다. 프리모스크에서 밀타 파워 쪽으로 하는 비행기 경로예요.
아, 우리가 막 우리가 가야지.
거리리 셔리리리리
뭐 우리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충분합니다.
에, 우리가 금어집시다.
그리고 시야 넓게 보고
음,
확인.
쓸땅 찾아. 청소를 한다고 좀 찌면 안 돼. 땅 찾아야 돼.
음, 파이팅 하자.
오케이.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그리고 dpluskia 기아는 민둥산 쪽에 어떤 지배자가 되면서 위쪽 열두 시 방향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지씨에이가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 게임 이거.
질러온다. 우리 앞에 신호 끈 거 같은데, 기현아?
아, 신호 껐다, 신호 껐다. 사 번. 사 번 들어왔어.
확인했어?
하는 모습.
그렇죠.
응.
현 사 번. 이거 찍을까 보자, 결여.
영 킬이에요. 가능성 있는 팀들이 모여주면 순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만화의 둘이야. 쿠페야, 쿠페.
똑같게.
지씨에이가 도보로 해서 이에스지를 무너뜨리면서 남부 쪽으로 회전할 수 있는 그 각을
어디야? 아, 보인다.
서울
비에스디 끝났고
얻었습니다.
시작됐어요.
자, 킬 캐치해야죠.
사냥 시작됩니다.
해줄게.
한타 몰릴게, 이거.
어떻게든 일 위 자리까지 지켜내거든요.
확인했어. 그래도 때릴 수 있으면 최대한 때려야 돼, 규현이 그걸 같이 그래도.
어, 알았어. 확인. 그건 이해했어.
어.
포인트를 더 얻어내면서 어떻게든 생존한다면
아즈라 세 명.
네, 자 로이 쪽으로
지시 하나 기절.
지씨 하나 기절 상태다. 이 번 핑 나무 뒤가 기절이야.
어, 학교 찍을 각 봐봐, 거기서.
확인했어.
어, 이 번 핑 나무 뒤랑 지금 여기 이 번 다시 뒤에도 하나 있어.
어떻게 됐냐, 호진아?
삼핑 환자에 계속 있어. 얘가 뿌락지인 것 같고 차고가 다른 팀인 듯?
오케이. 오케이.
삼핑 하는 게 뿌락지야.
종호야, 이거 살짝 과감하게 지씨 밟을게.
젠지일 수도 있어.
아, 나 못 봐줘 지금.
우측 각 누우면 안 돼.
아, 괜찮아. 야, 이거 나무 한번 볼래? 이 번 핑 규현아? 큐티 쳐놨거든?
보러 갔었어. 보러 왔어.
어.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아, 확인해, 확인.
야, 지씨 끝.
왼쪽 감는 거 다 보여 나한테.
야, 아재 하나 기절, 어, 확인했어.
사 대 삼이야.
가자.
게임 코치 아카데미
일단 삼 번에 하나.
이 번 핑 둘 보였어. 얘 완전, 어,
야, 하고 지금 지금 이 삼핑 나무 뒤 뜨겁네.
플러스 기아의
어, 완전 빠졌어, 저거.
아, 확인.
정말 공격적
나 차 끌고 들어갈게.
그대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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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야.
그대로야, 그대로야.
세계 최고의 선수 서울 선수를 영입하고 메인로드로 빛났었던 Starlord 선수를 영입하면서 이제 감동의 피지에스 진출까지 앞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확인했어, 봐줄게, 이거.
머리 째줘.
대충 삼핑이야.
뭐 째줄게.
대충 삼핑.
어.
삼핑 더 뛴다. 지금 삼핑까지 갔어.
결형 같이 하자.
동영도 와볼래, 이거?
아.
이거 우측각이 이제, 어, 어 확인했어.
다시 한번 내려볼. 무조건 형 혼자 해라, 그럼.
어, 내가 어, 우측까지 봐줄게, 계속.
계속 간다. 지금 삼핑 나무 뒤, 삼핑 나무 뒤, 정확히 삼핑 나무 뒤.
폭 갈게, 폭 갈게.
아까 봐, 내가 오래 볼게.
음.
째줘.
얘가 제일 끝각이야, 삼핑이.
아무리 그대로다.
수류탄.
기절.
맞았다.
나이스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머지 두
왼쪽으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호진아,
명,
살살 팔게.
호진아, 그 정면 조심하고 정면,
어?
바킬.
동호야, 정면 째줘.
어.
호진이 왼쪽 붙을 때까지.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우측 째줄게, 계속 정면 쪽.
형, 나 왼쪽 조금씩 팔게.
봐봐, 동호야.
끝각이랑 정면에 피킹하는 거 안 보여.
어.
어, 중간, 중간 이거. 이거 안 보였어?
이러면 나
저 봐봐.
이거
중앙만 채워놓을게.
음.
왼쪽으로 우리가 찌, 찌, 찌르자, 이거 그냥.
어, 살리지 말고, 최대한 봐줄게.
왼쪽 나무 안 보이고 일 핑 조심.
이제 삼핑 쪽에 있다.
중앙 overload 해봐.
어, 해주고 있어.
나 중앙 막아볼게.
나 왼쪽 파는 중.
일 핑 조심해야 돼.
그리고
나 쉴드로 갈게.
종아 내 앞에 보여?
네 앞에 없어. 우선 삼 번 핑이 연막 하나 보여.
규현아, 네 앞에 없고 일 핑 조심하라고.
확인했어.
야, 지금 삼 핑이 하나?
왼쪽으로 가볼게.
아.
야, 끝까, 끝까. 이 번 끝까, 이 번 끝까.
뛰어 내려갔어.
이번 끝각이래.
한 핑 뛰어 내려갔어.
규현아, 이 번 끝까, 이 번 끝까. 네 앞에.
확인했어.
완전 파고 있어, 이 번 핑에서.
일 핑 내려갔다 오진아.
어, 앞에 왔다.
천천히 해.
아.
사 번.
가줄게, 기다려봐.
나 힐 좀.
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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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사 번 넘어. 연막집에서 할게.
아, 마무리해야 돼.
연막집에서 할게, 일단.
카드가 오히려 묶었어요.
얘 더 왼쪽으로 판다.
조금 더 앞으로
해보자.
현 사 번, 현 사 번. 나 왼쪽으로 내민다.
해결하게 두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해봐. 왼쪽 볼 몰라.
얘 이 번 핑까지 빠졌어.
아.
날개, 우측 날개. 이 번 핑 지금.
야, 사 번 나무 조, 사 번 바위 조심해야 돼.
사원 바이, 사원 바이야, 사원 바이야, 오진아.
확인. 나
아차, 이 번 핑 연막.
사원 바이야, 그냥.
투척 없어.
아차, 이 번 연막.
지금 얘기하는
사 번 바위? 아, 알았어.
서울이 측면에서
사 번 바위 포커스.
확인. 찍을까 보자, 형.
폭 두 개 넣어줄게.
지금 여기 이 번 연막 그대로 뒤 하나.
사 번 바위 기절.
나이스.
나이스. 규현아, 앞으로 와봐.
라스트 이 번, 라스트 이 번, 라스트 이
아.
삼 핑 쪽.
번.
정문 나왔다. 폭 날랐다.
쪼이면 같이 할게.
어, 정확히 이 번 뒤야, 그냥 나 연막 뒤.
폭 날랐다.
이번 연막 딜에.
막 뛰라고?
천천히 찾아줘봐. 천천히 찾아줘봐.
어, 지금 연막 뒤. 여기 삼 번 잘 빠진다.
어, 그대로 내 앞에, 내 앞에. 핑 있어? 규현이 핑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아이고, 영감이라서 미안하다, 얘들아. 뭐 못 들었다.
일 점 차.
와, 일 점, 일 점 차이, 일 점 차이.
아니 dpluskia 기아의 어떤 시작점을 봤을 때는 너무나도 멀어져 있었거든요.
네, 일 점 차이. 그렇죠.
아, 이거 피지에스 진출할 수 있을까? 세계 최고의 선수 서울 선수가 있는데 dpluskia 기아, 아, 악몽 같은 하루가 지속되고 있었을 때 오늘 진짜 반등에 성공했어요.
네. 네. 자, 보시면요. 지금 마지막 싸움에 일 점만 더 있자면 순위 점수 더 높습니다.
네. 야, 피지에스로 갈 수 있는 네 장의 티켓은 이렇게 확정이 됐네요.
맞습니다. 글로벌 파트너 팀인 젠지를 제외하고 상위권 세 개의 팀이 피지에스 삼, 사를 연달아 나갑니다. 예, 가능성 자체를 보여준 이 팀들이 우리나라 국가대표로 나가는 거예요.
네, 선수들이 그동안의 경기 결과가 나왔을 때도 크게 웃지 못했었는데 이제야 조금 긴장감이 풀리면서 미소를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진짜 어려웠었거든요.